안녕하세요. 배당이 변하기 전에 알려주는 닌자, 배변닌자입니다. 계속해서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오늘의 경기 추천 시작하겠습니다. 신시내티 대 마이애미. 신시내티 선발은 지난 등판 육 점 이 이닝 일 실점 일 자책의 소니 그레이, 마이애미 선발은 지난 등판 오 이닝 사 실점 사 자책점의 파블로 로페스입니다. 신시내티의 승리를 추천합니다. 볼티모어 대 오클랜드. 볼티모어의 선발은 지난 등판 삼 점 이 이닝 삼 실점 삼 자책의 번디, 오클랜드의 선발은 지난 등판 오 이닝 오 자책점의 에런 브룩스. 승리 혹은 패배를 추천합니다. 디트로이트 대 클리블랜드. 지난 등판 육 이닝 삼 실점 이 자책 스펜서 턴불 선발 디트로이트. 지난 등판 육 이닝 이 실점 이 자책 셰인 비버 선발 클리블랜드. 디트로이트의 승리를 추천합니다. 캔자스시티 시애틀. 지난 등판 육 이닝 이 실점 한 자책 호르헤 로페즈 선발 캔자스. 지난 등판 육 점 일 이닝 이 실점 이 자책. 마이크 리크 선발 시애틀. 시애틀의 승리를 추천합니다. 세인트루이스 엘에이 다저스. 지난 등판 오 점 이 이닝 일 실점 한 자책 마이클 와카 선발 세인트루이스. 지난 등판 오 이닝 일 실점 한 자책 워커 뷸러 선발 라타저스. 라타저스의 승리를 추천합니다. 슬라비아 프라하 대 첼시. 최근 다섯 경기 사 승 일 무 체코리그 깡패 지난 유로파에서 세비야를 물리치고 이변을 만든 슬라프라. 최근 다섯 경기 사 승 일 패 좋은 경기력으로 리그 삼 위 다음 리버풀과의 경기가 있어 로테이션이 예상되는 첼시. 첼시의 승리를 추천합니다. 에스엘 벤피카 대 프랑크푸르트. 최근 다섯 경기 사 승 일 패 리그 일 위 홈에서 강한 에스엘 벤피카. 최근 다섯 경기 오 연승 엄청난 경기력에 보여주며 리그 사 위에 올라섰고 유로파 원정 경기에서도 좋은 경기력 프랑크푸르트. 프랑크푸르트 승무를 추천합니다. 비야레알 대 발렌시아. 최근 다섯 경기 이 승 일 무 이 패 최근 세 경기 연속 승리를 못하며 강등권에서 탈출하지 못한 비야레알. 최근 다섯 경기 이 승 이 무 일 패 지난 바예카노 원정에서 지며 무패 행진이 멈춘 발렌시아. 발렌시아 승리를 추천합니다. 아스날 대 나폴리. 최근 다섯 경기 삼 승 이 패 힘겨운 사 위 싸움 중에 유로파 경기를 맞이한 아스날. 최근 다섯 경기 이 승 일 무 이 패 원정에서 약했던 나폴리. 아스날의 승리를 추천합니다.